서울고등원장님,
예.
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존중하십니까?
예, 존중합니다.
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로 파면됐죠?
파면 결정이 난 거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.
네?
파면 결정이 헌법재판소에서 난 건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.
알고 있죠. 그런데 내란 아니에요? 내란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사법부의 원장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이거 국민들 천불납니다. 형사사건에 대해서 재판 중이죠. 내란 아니에요. 그 내란에 어떻게 가담해서 어? 어떠한 범죄를 했는가에 대한 형사재판을 하고 있지 내란이다 아니다가 재판 아니에요. 헌법재판소에서 이미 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로 파면됨으로써 내란이다가 결론이 난 겁니다. 그렇게 사법부가 정의롭지 못하면 그 말이 됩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의하는 것은 그거예요. 우리 국민들은, 국회의원들은 다 국회로 나와서 내란 종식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사법부에서는 합법을 계엄일 때 대책을 강구하는 대책회의를 하느냐 이거예요. 그런데 오늘 원장님들도 나오셔가지고 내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는 안 되죠. 수원 고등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언급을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의견입니다.
내란은 내란 아니에요.
그 사건에 대한 재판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 재판은 형사재판 아니에요.
예, 예, 형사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그분이 그 내란에 불법에 어떻게 가담을 해서 무슨 행동을 했는가에 대한 사법적 판단이지 내란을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 않습니까?
그 부분에 대한 평가도 해당 재판부에서 예, 사안을 판단할.
좋습니다. 오케이. 수원, 아, 춘천지방법원장님 좀 앞으로 나와보세요. 내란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앞서 법원장들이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.
뭐예요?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앞서 법원장들이 말씀하신 바와 같은 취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배워서 좋은 대학 나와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